손쉬운 농사, 돈 버는 농사.
안녕하십니까, 양승규입니다. 오늘도 레드향 전정을 하러 왔습니다. 그 지금 날씨가 좀 따뜻해졌는데 오늘 지금 삼월 중순을 접어들었습니다. 전정 시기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질문들이 좀 있어서, 전정은 그, 그 영하로 떨어지는 시기만 아니면 뭐 이월 말이나 삼월 초에 해도 되는데, 조금 전정을 일찍 해버리면 이 절단면들이 조금 수지병 같은 거에 그 걸릴 위험성도 있고, 또 전정을 일찍 하시면 또 순도 조금 일찍 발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그 이 순이 발화되기 일주일이나 이 주 전까지만 이렇게 전정을 해주시면 되, 되니까 그 과수원, 자기 과수원 규모에 따라서 전정 시기는 조금 뭐 앞뒤로 한 일, 이 주 정도 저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레드향 전정을 여러 차례 올려드렸습니다. 그 될 수 있으면 그 자기가 직접 해보시는 게, 왜 그 자꾸 말씀드리지만 그 과수, 과수원마다 나무 수세라든지 착과 상태라든지 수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천차만별이어서 그 일시적으로 이렇게 그 인부를 빌어서 한꺼번에 해, 해버리면 그런 거에서 맞춰서 전정을 잘 안 해줍니다. 그래서 조금 과하게 할 수도 있고 뭐 적게 할 수도 있고 뭐 그러니까 직접 자기가 그게 맞추면서 이렇게 전정 해 주시면, 전정을 좀 배워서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 나무는 먼저 그 마지막에 올려드렸던 그 나무하고 비슷한 패턴입니다. 작년에 요 중하단부로 착화를 시키고 중상단부에는 전부 적과를 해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결과모지가 좋은 결과모지들이 많이 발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모지를 보통 이제 인부를 빌거나 아니면 여러 사람들이 와서 잘라버리면 이렇게 높게 솟아있는 도장지성의 가지들을 전부 잘라버릴 수가 있습니다. 또 햇빛이 안 들어온다고 해서 보통 이런 중상단부에 있는 것들을 많이 잘라내게 됩니다. 그러면은 결과모지들이 많이 없어져서 이제 여, 이 부분은 작년에 착과됐던 부, 부분이어서 전부 다 과경지들인데 여기는 지금 꽃이 안 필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를 고려해서 그 자기가 전정을 꼭 익히시고 자기가 전정하는 버릇을 좀 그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전정도 이제 요쪽에는 원래는 이렇게 할 겁니다. 중상단부에 착과를 시키고 이 하단부에는 좀 강하게 전정을 해서 여기에 새순을 발생시킬 겁니다. 그리고 혹시 여기에 하단부에 이런, 이런 과경지가 혹시 있어서 꽃이 필 경우에는 여기에는 적과를 통해서 어쨌든 중하단부에는 새순을 많이 받아들이는 그런 그 재배 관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예, 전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패턴입니다. 어쨌든 햇빛은 많이 들어, 들어가야 되니까 이쪽에 가리는 부분을, 아, 그리고 제가 올려드릴 때 <clears throat> 안에 들어가서 막 자르니까 여기에 있는 거를 전부 잘라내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긴 게 있으면 어느 정도는 남겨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너무 잘라버리면 여기에는 이제 새순이 잘 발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그렇다고 해서 너, 저 잎수가 어느 정도 확보를 돼야 되니까 너무 이렇게 해서 이제 기부부터 잘라서 전부 없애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절단만 해서 복잡하지 않고 햇빛만 잘 들어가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통로입니다. <clears throat> 통로인데 양쪽에 지금 겹쳐져서 자, 농작업이 좀 불편하니까 이쪽 부분에는 좀 많이 잘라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자기 과수원 상태에 맞춰서 자기가 직접 해야 이런 거 저런 거를 고려해서 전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좀 이렇게 해서 나중에는 이쪽 면도 잘라내면 이렇게 작업, 작업 공간이 생기게.
그리고 봄철 되면은 전정 교육이 많습니다. 예, 전정 교육도 많이 다니시고 여러 선생님 의견들을 많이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선생님들마다 조금 다른 얘기, 그 결과적으로는 잘 달리고 햇빛도 잘 들어가고 품질 좋은 과실을 생산하기 위한 방, 목적은 같은데 그 방법에 조금 차이들은 있을 겁니다. 자기한테 맞는 패턴을 찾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하는 전정이 맞는 전정은 저 완전 정답인 전정은 아닙니다. 저 스타일에 맞는 전정이니까 그렇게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정은 자기가 만들어 가야 됩니다. 예, 여기는 강하게 잘랐습니다. 밑에는 이제 중상단 부위에는 거의 손을 안 대고 이제 한 사월 정도 되면 다시 한번 여기 착 그 꽃 피는 상태라든가 순 나는 거를 한번 표시했다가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레드향은 특히 이 햇빛이 잘 안 들어가면 고사지가 엄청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햇빛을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수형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전정할 때 굉장히 또 속도도 굉장히 좀 중요시합니다. 왜 그러냐면 예, 규, 밭의 규모도 규모 차이들이 좀 있어서 좀 규모가 크다 보면 이제 전정을 일시에 하지 않고 하면 순 나는 시기도 좀 달라버리면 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 소, 속도도 어느 정도 일시에 할 수 있게 속도도 좀 내는, 그래서 일 차로 어느 정도 하고 나중에 세밀한 전정은 나중에 좀 할 수도 있으니까 좀 속도도 굉장히 저는 좀 중시하고 있습니다. 전정하고 뒤돌아보지 마십시오. <laughs> 빨리빨리. 아, 원래는 세밀 전정하는 게 맞긴 맞는데 하, 그게 쉽지 않습니다. 예, 보십시오. 이거 고사지들 굉장히 많아 갖고 이렇게 햇빛이 안 들어오면은 그 고사지 손으로라도 어느 정도는 이렇게.
예, 이 정도면 일 차적으로 전정은 어느 정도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그 좀 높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착과되거나 이렇게 하면 좀 들어 눕습니다. 이런 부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착과돼서, 예, 그러면 또 윗부분에는 새순이 발생이 안 되고 거의 꽃으로 올 거여서 제 예상으로는 아마 요쪽 부분에만 이렇게 그 순을 좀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정을 하고, 그 다음에 자세하게 이제 고사지라든지 또 이 윗부분에 결과모지가 여러 개 있는 거를 좀 정리하는 세밀 전정은 나중에 차후에 좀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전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